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공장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천삼백이십삼 제곱미터, 건물은 사백팔십구 제곱미터, 층고는 구 점 이 미터. 용도는 기타 공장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하수처리 외지역의 정화조, 상수도 인입되었으며 렉시설과 냉온풍기가 설치되어 작업하기 좋습니다. 용도가 기타 공장으로 다양한 업종이 가능하며 구 점 이 미터라는 높은 층고로 다단적재가 가능합니다. 주차와 야적하기 좋은 넉넉한 마당을 보유하였으며 초월 쌍동 아이씨에서 약 십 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습니다. 진입로는 차량 오 톤 가능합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공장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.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 사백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